어, 어,
오늘의 미션, 스리랑카 코끼리를 만나라.
세온아, 여기 어디에요?
네. 스리랑카
코끼리 보러 가요.
지금 네 시간 만에 코끼리 돌아왔는데, 아, 네 시간 만에 차를 타고.
코끼리 보러 왔어요? 가봅시다.
코끼리 많아.
우와, 와,
코끼리.
어, 어, 코끼리 귀여워.
어휴.
귀엽다.
어? 얘 뭐였어? 안에 뭐가 있는 거였어?
몰라, 영상인가? 아니, 나
코끼리가 되게 많아.
스프링?
오잉?
얘는 코끼리가 아니잖아.
<laughs> 위에 원숭이도 있어.
고양이.
빨리.
아, 나 이런 거 사고 싶다.
아, 사고 싶어요.
가자.
아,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이따가, 이따가 보자. 네.
코끼리다.
코끼리다.
코끼리 엄청 커.
뭐로 만들었어?
나무요.
나무? 여기 보세요. 아빠 찍어볼게.
지원.
No drone
Without permission.
permission. 허가 없이 그러면 안 된다고. 티켓. Thank you. 코끼리 똥 조심하세요. 저쪽으로. 저기 저기.
아빠 이거 찍어요.
우와. 이야, 코끼리 똥. 세온아, 옆에 서봐. 어디가? 친구들한테 소개해줘야지.
아, 차,
<laughs>
코끼리 더.
가자. 가보자.
우와. 받아 이거.
올라가서 보자, 우리.
어, 귀여워. 우와, 우와.
봐봐.
와, 엄청 크다.
엄청 커?
우와.
코로 먹네, 진짜. 과일을 주면은.
코로 받아 먹어. 우와. 신기해. 엄청 신기해.
와, 두 개. 두 개 한꺼번에.
우와, 귀 엄청 커.
<laughs> 바나나.
어, 바나나.
세온이도 해보고 싶어?
네.
잘한다,
이게 수박이고요. 이거는 파인애플,
응.
맞아.
어.
파인애플, 그 다음에 바나나, 코끼리 줄 거예요.
바나나 파인애플.
코끼리 줄 거야? 자, 한번 해볼까? 줄 서봐, 거기.
아, 나 이거 먹고 싶어.
자, 해봐. 소은이 시도. 우와. 천천히, 천천히. 좀 뒤로 와서, 뒤로 와서.
어, 바구니.
바구니를 다 먹으려고 그래.
물이, 물이 있어.
와.
그다음에, 천천히.
엄청 먹는다. 맛있어요. 다 했어? 어땠어?
아, 재밌었어요. 엄청, 아니, 빨아들였어.
소은이 어땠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빨아들였어.
어?
빨아들였어. 아니, 과일 있잖아요.
어.
과일 손에 있는데 빨아들여, 이거. 아니, 나 주, 주는데, 주기도 전에 빨아들였어.
주기도 전에?
그,
코끼리 코가 신기해.
신기했어?
그리고 엄청, 엄청, 엄청 통통해요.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뾰족하고 이렇게 이렇게.
만지고 싶었어.
만지고 싶었어?
통통통.
아.
아, 이거 이게 지렁이처럼 꿈틀거려.
자, 또 이제 다른 데 보러 가보자.
어, 재밌어.
아니면 원숭이. 원숭이.
아빠 뛰어간다.
우와! 우와!
이야, 코끼리 지금 훈련받고 있나봐. 교육받고 있어.
아, 싫어. 더 없어. 그냥 들어갈 거야. 아, 이거 참 어려운데.
어, 후진. 운전면허 시험 준비하고 있는 거야, 지금. 후진.
아, 그러다 우리가 좋아.
그러게, 그늘이 없네.
저기도 있어.
어, 저기 되게 많다. 아이고, 잘하네. 스리랑카. 스리랑카이다. 스리랑카. 어, 것 같아.
좀 큰.
음. 어, 어, 일로, 일로, 일로. 오, 올라가, 올라가. 오.
스리랑카 코끼리를 만나라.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